야, 진짜 우리 찾아보자. 이 시대 하나 남은, 자, 오늘 찾을 양심 돌창남은 클소리 미드기사입니다. 오늘 찾을 양심 돌창남.
후회하게 해드리죠.
그분들에게 제가 퀵뷰 한 달치 쏘겠습니다. 제발. 미드파마 지원해본다고? 지원해봐. 한번 어떻게 하나 볼게. 어떻게 하나 보자. 한번. 시청자한테 덱 유도해서 꿀 빨려는 작전 <laughs> 진짜 개치졸하다. 야, 나 씨발 컨트롤 덱 맞아서 내가 이겨먹으려고 그러는 거 같니? 씨발. 야, 나 아무리 졸려해도 그런 짓은 안 해. 나 그거 씨발 한 판 이겨보겠다고. 배우배야, 진짜 본체만 쏘지 마라. 여기가 베스트. 여기도 나쁘지 않은데 본체만 아니면 돼. 좋아. 너 오늘 느낌 좋다. 너도 오늘 그 양심. 아, 야, 지랄 좀. 아니, 씨발, 이게 말이 돼요? 아, 저 게임 족같이. 아, 말이 되냐고. 처음 문나이살 쳐맞았어. 내가 라그를 했는데. 아, 말이 되냐고. 이게 씨발 게임이야, 진짜? 아, 어이가 없어, 내가 지금. 어?
나의 패배를 인정한.
아, 저 게임 족같이 하네?